돌길을 따라 안으로 들어서자 소담하게 자리한 한옥이 반겨줍니다. 소박하고 정겨운 한옥의 자태가 마치 어릴 적 놀러갔던 외할머니 댁을 생각나게 하죠.
어.
그리고 마당 한편에서 조금은 서툰 솜씨로 잡초를 뽑고 있는 이분. 아, 이곳의 주인장이시군요.
작년 9월에 왔으니까 지금 딱 1년이 좀 지났죠.
오.
귀촌 새내기라는 주인장. 이 촌집은 지어진 지 70년이 된 한옥인데요. 주인장의 정성스러운 손길이 다 아기자기한 감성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. 소중한 촌집이라 정성을 다해 가꾸고 있다죠.
깨끗한데요?
제가 10년 정도 찾아 헤매다가 이 집을 만나게 돼서 그냥 첫눈에 딱 반했어요. 연예인으로 치면 장동건을 만난 그런 느낌이었어요. <laughs> 실제로 와보니까 장동건보다 더 멋있더라고요. <laughs>
배우만큼이나 잘생긴 촌집 본격적으로 구경해 볼까요? 위에서 보면 세 채의 한옥이 디귿자 구조로 자리해 있습니다. 그중에 주인장이 거주하고 있는 안채부터 구경을 해볼까요? 안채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바로 요 미닫이문! 예쁘다.
보통 미닫이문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
아, 예. 전통적으로는 원래는 없는 게 맞아요. 원래도 없었었고. 그런데 이제 제가 보안상의 문제도 있고 겨울에 춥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다른 거예요. 기둥 색깔이나 색깔의 색깔하고 똑같이 하기 위해서 색깔을 이게 저기 문 만드신 분한테 똑같은 색깔을 주문을 했어요.
잘 어울리는데요?
그리고 미닫이문 밑에 자리한 구멍들.
지금 저 밑에 있는 구멍은 뭐예요?
아, 이거요. 환기구라고 해요. 마루가 다 나무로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습기가 차거나 하면은 나무가 오래 가지 못하고 썩기 때문에 저희가 환기 잘 되라고 이렇게 밑에까지 뚫어놨습니다.
어.
자, 그럼 이제 안채 안쪽 좀 보자고요. 옛 한옥의 모습을 그대로 살려 전통 느낌으로 꾸민 아늑한 두 개의 방이 있고요.
아.
그래도 편리함은 버릴 수 없다. 요즘 스타일로 리모델링한 부엌 겸 거실이 있습니다. 그런데 주인장이 가장 신경 쓴 건 이 천장의 석가래인데요. 원래 있던 페인트를 걷어내고 나뭇결을 드러냈습니다.